저그 브루드워 캠페인 중에 히든 미션이 있어가지고요. 그거를 할 거예요. 불러오기. 여기 있다. 제가 이미 뚫어놨습니다. 하기만 하면 돼요.
확인하겠다.
뭐라고? 잠깐만. 소리가 너무 작아. 우루사돈. 우루사.
날 찾았나?
뭐. 목표. 제라툴 생존시키고, 근원 조사하고,
카르스나라다.
엄마야, 엄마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시 해야겠다.
알았다. 내가 직접 확인하겠다.
<laughs> 빵대 역으로 쩐다고? 딴 방에서 썼어? 안녕하세요, 쪼나치입니다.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아니, 내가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데 당연히 하지. 당연히.
날 찾았나?
되게 너무하네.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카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당연히 아무런 사전 정보가 없는데 당연히 들이박아보고 조터지고 하는 거지. 너무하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이걸 한 번에 하냐고.
훌륭하군요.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필요한가? 실행 중. 복수를 위하여 이동 중.
안녕하다. 안녕하세요, 쪼나치입니다.
이동 중. 알았다. 이동 중. 실행 중. 럭타이. 날 활용해라. 알았다. 실행 중. 이동 중. 미소라. 알았다.
나가술.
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화면 잡혔습니다.
카스나라다.
화면 잡혔습니다.
카스나라다.
내 방송 안 보고 딴 방송 봤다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알 찾았나?
좋아. 검거 완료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시즈가 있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똥이다. 언제 풀려락다? 빨리 좀 풀려봐.
칼라소스 나가술. 복수를 위하여. 이동 중. 복수를 위하여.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시즈 어디 있는데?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아, 언덕 시즈야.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언덕이었다고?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이동 중. 나가술. 이동 중. 신호 수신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행 중. 이동 중. 복수를 위하여. 록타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이 감옥 안에 프로토스가 있다.
위험 경보. 23번 실험체가 psychic 피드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pylon이 위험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감옥이 곧 붕괴됩니다.
이런, 테란이 생각보다 더 파일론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군. 게다가 저 프로토스를 이 감옥 안에 가둔 이유도 전혀 알 수가 없다. 엔타로아둔.
네가 아는 게 뭐가 있...
그리하겠다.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출동합니다.
저장. 저장.
망각이 기다린다. 사칼라타스 나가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목표 위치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카스나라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뭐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흡수해야 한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너 뭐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딴딴따다다다단딴. 어? 브금 안 틀어놨었다. 세상에. 이럴 수가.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헉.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목표 위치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엔타로 아둔. 뭐야? 오씨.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 아둔.
엔타로아둔.
딴딴따다다다단딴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잠깐, 잠깐, 잠깐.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그리하겠다.
일로 와. 좋은 거.
응? 엔타로아둔.
딴딴따란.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거 냅둬봐. 냅둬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왜? 일로 와봐. 고쳐. 못 고치겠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뭔 소리야. 야, 이게 씨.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이거, 아니, 아니, 일로 와봐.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이거 고치자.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날 활용해라.
전송 수신 중.
응?
딴딴따다단딴딴따다단딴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뭐지?
카르스나라다.
부수는 거야?
알 찾았나?
부숴? 이거 안 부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얘를 죽여?
엔타로아둔.
이거 안 부수는 건가?
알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응?
딴딴따다다다단딴 부숴?
엔타로아둔.
저거 부수는 거 맞아? 아,
응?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듣고 있습니다.
알 찾았나?
근데 빨강색 안 뜨는데 부숴도 되는 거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뭐야? 아닌 거 같은데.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무도 믿지 않아.
칼라수스 미소라. 알았다. 이동 중. 칼라수스 복수를 위하여.
좀 생각해볼게.
카르스나라다.
어차피 버리고 간 거니까 좀 생각해볼게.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내가 좀 해볼게.
전진 앞으로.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나 자아를 가지고 좀 해볼게.
교전 시작.
<laughs> 내가 좀 자아를 좀 내가 좀 <laughs> 자아를 좀 가져볼게.
듣고 있습니다.
<laughs> 자아를 좀 가져볼게.
목표 위치는?
나 배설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내가 필요한가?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전송 수신 중.
예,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전송 수신 중.
화면 잡혔습니다.
아싸. 내가 피 더 많아.
출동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캬, 스플덤 지렸다.
화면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여기도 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안 와?
시작합니다.
안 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 와?
이동.
왜 안 와?
기꺼이.
오라고? 숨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숨어? 죽어이!
화면 잡혔습니다.
뭐야? 그거 없네.
가슴 나라다.
내가 어젯밤에 일찍 자니까 <laughs> 아침 일찍 일어나겠지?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그럼 만두 먹어야겠다 이랬는데. 응, 아니었음.
뭐지? 이 동면실 안에는 저글링이 있잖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실험체 제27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DNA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흑흑, 저그는 실험체로 쓰여.
실험체 제25번과 제27번의 유전자 결합이 완료되었습니다.
불쌍해.
실험체 2273번이 진행 중입니다.
신이시여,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불쌍해.
목표 위치는
저그가 제일 불쌍한 거 아니야?
전진 앞으로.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주십시오. 갑니다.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니,
응?
아벳이 나와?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와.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어딘가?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가만히 좀 있어, 돼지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겁나게 왔다 갔다 거리네. 아따. 어디가?
가슴나라다.
이씨.
엔타로아둔.
엔타로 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저장.
가슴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레이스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터렛이다. 안 돼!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레이스 두 개가 있네요. 가자. 일단 와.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여기서 뭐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에너지 도니까. 메딕. 그래도 메딕 필요해. 나 이거.
예상했던 대로 정치장 감옥이 더 있군. 그리하겠다.
돌아와.
이루어지리라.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동한다. 망각이 기다린다. 이동한다. 망각이 기다린다. 내가 필요한가?
일로와.
흡수해야
일로와.
이 감옥 안에도 프로토스가 있다. 어쩌면 이 컴퓨터 단말기가 답을 알려줄지도 모르겠군.
실험체 제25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메딕 뺏으면 토스 유닛 치료해주냐고요? 응.
DNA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제라툴?
psionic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제라툴
이들 테란의 뻔뻔함은 정말이지 어이가 없을 지경이군.
안 다쳤어.
프로토스 전사에 대해 그렇게 알고 싶다면 내 직접 가르쳐주겠다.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수신 중입니다, 본부.
일단
전송 수신 중.
레이스가 있는 걸 봤단 말이지.
교전 시작.
명령을 내리시죠.
혼돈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이게 근데
신호 수신 중.
빼서 먹어도 보시인데.
실행 중. 나가술. 알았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이 좋은 걸! 이 좋은 걸!
전송 수신 중.
훌륭하군요. 화면 잡혔습니다.
아, 이럴 수가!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laughs> 조심다.
화면 잡혔습니다.
또 있어, 또 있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전송 수신 중.
명령을 주십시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백 없는 고스트는 쓰레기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날 찾았나? 카슨 나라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교전 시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터렛 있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왜? 뭐에 걸렸지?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vessel이 있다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날 찾았나?
목표 설정. 기꺼이.
이게 마지막 같은데.
전진 앞으로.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 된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시즈다. 아싸. 아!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안 돼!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그리하겠다. 엔타로 아둔 이루어지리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Vessel 하나 더 있었어. 생각을 해. 생각을 하자고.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지금 생각을 해야 될 타이밍이야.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생각, 생각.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지금 vessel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잖아요. 저걸 뺏어야 돼, 일단. 얼마 있어? 150. 뺏을 수 있어. 좀만 기다리면 돼. 일단 널 해킹해야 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 위에 시즈가 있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찾았나?
어? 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
알 찾았나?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Dropship 아까 뺏을걸.
엔타로아둔.
아쉽다. 안녕하세요, 쪼나침다.
알 찾았나?
화면 잡혔습니다.
괜찮아. 시간만 있으면 내가 이겨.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전송 수신 중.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아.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이러면 제라툴 어디 갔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너 가. 네가 움직일 수 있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가서 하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런 생물은 본 적이 없다.
실험체 제29번 기밀 정보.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안전하게 동면 중. psionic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안 돼.
경이롭지 않나.
뭐라고? 너는 누구냐?
수천 년에 걸쳐 많은 이름을 사용했었다, 탕하여. 너는 사미르 듀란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알고 있겠지.
케리건의 졸개로군. 이것도 케리건의 비열한 계획인 거냐?
아니다. 어린 케리건은 이렇게 장대한 실험을 구현할 수 없었다. 그녀가 저그 군단의 일원으로 다시 태어난 일이 상황을 좀 더 진척시키긴 했지만, 단언컨대 이 모든 일은 그녀의 협소한 정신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범주일 것이다.
케리건의 부하가 아니라면 넌 대체 누구냐?
나는 훨씬 더 큰 힘을 섬긴다. 헤아릴 수 없이 오랜 세월을 잠들어 있었던 힘이다. 이 감옥 안의 생물에게서 드러나는 힘이지.
네가 여기서 무엇을 만들어냈는지 알고 있느냐? 이 혼종이 어떤 짓을 할 수 있는지 알고는 있는 거냐?
물론이지. 이 생물은 바로 순환의 완성이다. 우주의 질서에서 이 생물의 역할은 저 별들이 어렸던 시절부터 결정되어 있었다. 네 역사의 정점을 마주하라.
내가 마주하고 있는 건 흉물일 뿐이다.
당하여, 네 폭력성은 아주 전형적이다. 사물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그렇고 이곳의 견본을 네가 모두 파괴한다고 해도 달라지는 건 없다. 나는 이미 수많은 세계에 혼종의 씨를 뿌려두었다. 그들이 깨어나기 전에 전부 발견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깨어나면 네 우주는 변해갈 것이다. 영원히.
끝! 저도 이제 끝! 진짜 완전 끝! 불도 끝! 스타투 캠페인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아니네, 안 끝났네. 혼종에 대해 알게 되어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던 제라툴은 우주선으로 돌아가 검은 위성을 떠났다. 자신이 알아낸 충격적인 사실을 동료들에게도 설명하지 못한 그는 망연자실한 채 전 우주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다. 끝!
정신 차려.
스타2에서
정찰병들이 새 함대가 이 정거장에 접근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
스타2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듀란이 사라지고 내 무리를.
뿅! 나 왜 facial 꺼져 있어? 뿅!